이게요, 법무부 장관기에 저 한동훈이가 그때 그걸 다 해냈어야 되는 건데.
맞습니까? 대책이 때문에 안 됩니다. 잡아야 됩니다.
이래가지고 지금요 나라가요 거꾸로 역전되게 생겨가지고 난리가 났어, 난리가 났어. 그래서 이제 우리는 이 윤석열 대통령이 그래도 윤석열 대통령 때문에 이 대한민국의 생명이 오 년 연기가 됐다고. 윤석열 대통령 속에 뭐가 들었냐?
전광훈 목사님 때문에 됐지요.
바로 몇 주 전에 자유총연맹에서 작년에 이어 두 번째 연설한 연설문을 한번 들어보세요. 윤석열이 없으면요, 나는요 가문운동 안 해요. 나는 미국으로 이민 가버려요.
주여.
왜? 나는 우리 며느리 양며느리가 미국 시민권 가지고 있어요. 우리 며느리 치마폭만 잡으면 나는 미국으로 가서 한 세상 잘 살 수 있어. 장로님은 며느리도 없지, 아예?
네, 아직 없습니다.
그러니까 수령님 모시고 잘 살아.
지금 저는 며느리 없지만은 주민뿐입니다.
어. <laughs> 참나. 누가 말짱이 아니라 그럴까 봐. 이래가지고 지금 사실은, 응? 이게요. 자, 윤석열 대통령 속에 뭐가 들었는지 내가 보여드릴게요. 여러분, 윤석열 대통령 속에 뭐가 들었는지 엑스레이 찍어도 안 나와. 엠알아이 찍어도 안 나와. 생각은 안 지켜. 근데 말 보면 알아요. 말 보면요, 윤석열 속에 뭐가 들은지 알아요. 들어봐요. 들어봐요.
광복 이후 격변과 혼란 속에서도 이승만 대통령께서는 이 땅에 자유의 가치를 심고 자유 대한민국을 건국하셨습니다. 박정희 대통령께서는 전쟁의 폐허 속에 절망에 빠진 우리 국민들에게 할 수 있다, 하면 된다는 자신감을 불어넣으며 국민과 함께 한강의 기적을 이루어냈습니다. 자유민주주의와 자유시장경제를 선택한 대한민국은 전 세계가 부러워하는 경제 강국을 넘어 이제 세계를 선도하는 문화 강국이 되었습니다. 하지만 공산 전체주의를 선택한 북한은 세계에서 가장 어둡고 가난한 지구상의 마지막 동토로 남아 있습니다. 우리가 자유와 풍요를 누리는 지금도 북한에는 기본적 인권조차 박탈당한 채 굶주림에 고통받는 많은 동포들이 있습니다.
북한 정권은 국제사회의 거듭된 경고에도 핵과 미사일 능력을 고도화하고 있고 최근에는 오물풍선과 같은 비열한 도발까지 감행하고 있습니다. 러시아와는 유엔 안보리 결의를 정면으로 위배하는 조약까지 체결했습니다. 저와 우리 정부는 말이 아닌 힘으로 우리의 자유와 번영을 굳건히 지켜내겠습니다. 국민의 자유와 생명을 지키고 감히 이 나라 대한민국을 넘볼 수 없도록 단 한 걸음도 물러서지 않을 것입니다. 단 한 걸음도 물러서지 않을 것입니다.
자, 여기서 이승만 얘기가 나왔어요, 안 나왔어요? 이승만이 누군지를 안다는 거예요. 박정희 얘기가 나왔어요, 안 나왔어요? 그리고 북한에 대해서 한 번, 한 걸음도 물러서지 않겠다. 이게 바로 윤석열 속에 들은 생각이에요. 근데 윤석열 대통령은 원래 문재인 정부 때 검찰총장으로 임명을 했어요. 근데 이 윤석열 대통령이요, 사람이 다 좋은데 너무 지나치게 순진해. 검찰총장을 임명장을 줄 때 문재인이가 뭐라 그러냐면, 최고의 권력자인 문재인 자기도 법을 어기면 자기도 수사를 하라. 이렇게 하고 그게 쏜지 모르고 그리고 임명장을 줬어. 줬는데 보니까 윤석열 대통령이 세상에 송철호라고 저 울산시장 부정선거를 이게 지지하는 거야. 그래가지고 청와대에 압수수색을 들어갔어, 윤석열이가. 그 윤석열이가 이게 너무 지나치게 순진한 거야. 그러니까 대통령일지라도 자기가 위법하면 자기도 수사하라 이거거든. 그거는 그냥 립 서비스거든, 립 서비스. 그 윤석열이 너무 지나치게 순진하니까 어? 진짜로 청와대를 압수수색하러 들어갔어. 그때부터 윤석열이가, 아니 문재인이가 윤석열을 죽이려고 계속 막 추미애를 법무부 장관을 보내고 조국이를 보내서 윤석열을 죽이려 하니까 윤석열이는요, 이승만 박정희 이후에 제일 뚝심이 제일 센 사람이에요.
그래가지고 붙어 싸우다가 내가 그걸 딱 보고 어느 날 내가 기도하는데 새벽에 또 내가 음성을 들었어. 윤석열을 대통령으로 세우라. 이야, 나는요, 나는 잘 들어요, 음성. 하나님 음성 잘 들어요. 그래서 광화문광장에서 최초로 내가 윤석열을 대통령으로 세우자고 내가 그렇게 한번 연설했다가 내가 맞아 죽을 뻔했어.